안녕하세요. 저는 제이드 챔버 사운드의 Technical Audio Director 박정근이라고 합니다. 저희 팀은 언리얼 엔진을 활용하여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하는 interactive 사운드 제작 및 구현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두 편에 걸쳐 언리얼 엔진의 메타사운드를 활용한 adaptive 우주선 사운드 구현 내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목차를 살펴보시면 메타사운드의 기본 개념을 다루고 이를 오디오 구현에 활용하는 방법을 안내할 예정입니다. 또한 Blueprint에서 메타사운드를 trigger하고 제어하는 방법도 설명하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메타사운드 그래프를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도 다룰 예정이며 workflow를 이해할 수 있도록 몇 가지 메타사운드 예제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custom 노드를 활용한 dynamic 디에스피 processing에 관해서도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도움이 되는 두 가지 사전 지식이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는 언리얼 Blueprint에 대한 기초 지식이고, 다른 하나는 디지털 오디오 processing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입니다. 이러한 지식이 없어도 영상을 시청하는데 무리가 없지만 어느 정도의 경험이나 배경 지식이 있다면 훨씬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제일 먼저 메타사운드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메타사운드 asset을 만들어야 합니다. 컨텐츠 브라우저를 열고 마우스 우클릭한 뒤에 오디오 섹션으로 이동해 메타사운드 소스를 선택합니다. 메타사운드의 이름을 원하는 대로 지정하고 해당 asset을 더블 클릭하여 오픈합니다. 여기서는 ms underscore random sound라고 하겠습니다. 메타사운드를 열면 메타사운드 그래프가 나타납니다. 메타사운드는 쉽게 말해 노드 기반 visual scripting 오디오 개발 도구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 그래프 화면을 이동할 수 있고, 그래프 위에서 우클릭하면 언리얼이 기본으로 제공하는 사용 가능한 노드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노드들 중 일부는 이후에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사운드를 처음 열면 그래프에 몇 가지 노드가 기본적으로 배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재생시 입력 노드입니다. 이 입력 노드는 trigger로 작동하는데요.
트리거는 Blueprint에서 메타사운드를 트리거하여 제어할 수 있는 데이터 타입입니다. 재생시 입력 노드는 언리얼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트리거이며 이후 설명할 오디오 component를 타겟으로 하는 플레이 함수에서 재생시 입력 노드를 트리거하고 있습니다. Out Mono 노드는 사운드를 듣기 위해 반드시 연결해줘야 하는 메타사운드의 출력 노드입니다. 왼쪽 상단의 메타사운드 버튼을 클릭하고 출력 포맷을 변경하면 이 노드를 다른 출력 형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설정을 변경하면 기본 출력 노드가 우리가 선택한 출력 형식에 맞게 자동으로 교체되는데요. 이제 다시 모노 형식으로 되돌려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완료 시 출력 노드가 있습니다. 이 트리거는 메타사운드 재생이 끝났음을 오디오 component에 알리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오디오 component는 자동으로 필요한 메모리 정리 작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보시다시피 메타사운드는 기본적으로 이러한 입력과 출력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입력과 출력은 무엇일까요? 입력은 메타사운드로 데이터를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만약 Blueprint에서 메타사운드로 트리거, 정수, 실수 또는 호환 가능한 다른 데이터 타입을 전달하고 싶다면 이를 받을 수 있는 입력 노드를 직접 생성해야 합니다. 반면 출력은 메타사운드에서 데이터를 외부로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이 데이터는 Blueprint의 다른 시스템으로 전달될 수도 있고 다른 Blueprint에서 중첩되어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나중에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또한 메타사운드 내에서 변수가 필요할 경우 변수를 선언할 수 있는 영역도 존재합니다. 이 모든 요소들 아래에는 디테일 패널이 있으며 이 패널은 선택한 항목에 따라 상황에 맞는 다양한 옵션과 설정을 표시합니다. 이제 메타사운드의 기본 레이아웃에 조금 익숙해졌으니 간단히 소리를 재생하는 메타사운드 설정 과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파일에서 사운드를 재생하기 위해서는 Wave Player 노드를 생성해야 합니다. 그래프에서 마우스 우클릭하고 검색창에 Wave Player를 입력합니다.
그러면 오디오 파일을 어떤 방식으로 출력할지 선택할 수 있는 여러 옵션이 표시되는데요. 지금은 모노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 노드에서 가장 먼저 할 일은 재생할 wave asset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사전에 엔진에 import한 spaceship underscore shoot underscore 공일 sound wave 파일을 사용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asset들은 sound wave 타입의 언리얼 asset이며 WAV, 그러니까 웨이브 형식의 오디오 파일을 drag and drop하여 언리얼에 쉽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Spaceship shoot underscore 공오 이렇게 추가하면 됩니다. 네, 바로 추가가 됐습니다. 다음으로 runtime에서 플레이가 호출될 때 웨이브 플레이어가 자동으로 재생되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재생시 trigger 핀을 웨이브 플레이어의 플레이 핀에 드래그해서 연결합니다. 그 다음 웨이브 플레이어에서 나온 오디오 신호를 메타사운드의 오디오 출력 노드로 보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메타사운드를 재생해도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두 out mono 핀을 서로 연결하겠습니다. 이 사운드는 one-shot이므로 한 가지 작업을 더 해야 합니다. 메타사운드에서는 웨이브 플레이어의 재생이 끝나면 오디오 component에 완료되었음을 알려야 합니다. 따라서 마지막으로 웨이브 플레이어의 onFinished 출력 핀을 아웃풋 노드의 완료시 출력 핀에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메타사운드 재생이 끝났을 때 더 이상 게임 메모리에 상주하지 않고 적절히 메모리 해제 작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테스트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웨이브 플레이어 노드에서는 몇 가지 추가로 연결할 수 있는 출력 핀이 존재하는데요. 이 핀들은 특정 트리거가 발생했을 때 다른 노드를 실행하거나 재생시간, playback time과 같은 데이터를 읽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입력 핀을 통해 이 노드의 데이터를 전달하거나 설정 값을 조정하여 재생 방식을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비록 이번 영상에서는 이 기능들을 사용하지 않지만 기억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추가적인 입력 및 출력 핀들은 어떤 노드에도 존재할 수 있는데요. 이를 통해 더 많은 동작을 구현하거나 노드 간 데이터를 주고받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이제 메타사운드가 재생될 때마다 랜덤으로 오디오 파일을 선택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를 위해 먼저 Wave Asset 타입의 변수를 하나 만들고 배열 여부 체크박스를 활성화합니다. 그 다음 디테일 패널에서 이 배열에 포함시킬 오디오 파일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시로 아까 연결했던 spaceship shoot 사운드들을 불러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variation 효과음을 추가해 보았습니다. 선택을 마쳤다면 이 배열 변수에 그래프를 드래그해서 가져옵니다. 눈치채셨을 수도 있겠지만 이걸 가져올 때 세 가지 옵션이 존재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저는 그냥 drop하여 구하기, 그러니까 get 변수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제 변수 노드를 드래그한 뒤에 검색창에 random get 노드를 선택하여 사용하겠습니다. Random get 노드의 출력값은 웨이브 플레이어의 Wave Asset 입력 핀에 연결합니다. 배열에서 드래그해 생성한 노드이기 때문에 이미 자동으로 올바른 타입의 핀으로 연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음에 라고 하는 트리거 입력에 플레이 트리거를 연결합니다. 그 다음 재생시 입력 핀에 다음을 연결합니다. 이제 메타 사운드를 재생할 때마다 랜덤으로 선택된 사운드가 재생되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제 게임 내에서 메타 사운드를 재생하기 위해 우주선 비피의 오디오 component를 추가하고 슈팅 버튼에 따라 사운드를 재생하는 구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미리 만들어 놓은 우주선 비피를 사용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프로젝트에 사용되는 비피에 동일하게 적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사운드가 재생되어야 할 오디오 component를 지정해야 하는데요. Spaceship Static Mesh component 하위에 오디오 component를 하나 추가해 보겠습니다. 해당 오디오 component에는 앞서 만들어둔 ms underscore random sound meta sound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 이벤트 노드를 생성해 슈팅 사운드가 스페이스바에 따라 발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이스바를 생성하고 여기서 press를 눌렀을 때 set timer by event 노드를 활용해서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있는 동안에는 슈팅 사운드가 특정 간격으로 계속 재생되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대략 타임은 영 점 일 초 정도가 적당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delegate를 활용해서 새로운 custom 이벤트를 하나 만들어 볼 텐데요. 이름은 적당히 shoot이라고 지정해 보겠습니다. 이제 shoot 이벤트의 실행 핀에 앞서 추가한 오디오 component를 대상으로 한 플레이 함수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디오 component를 끌어와서 플레이 함수를 불러오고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럼 스페이스바를 떼었을 때는 timer handle 구조체를 clear하도록 해야 하는데요. 이때 clear and invalidate timer by handle이라는 노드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스페이스바에 따라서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앞서 만들어둔 meta 사운드가 재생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게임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조금 더 복잡한 meta 사운드를 구현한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meta 사운드에서는 linear blending을 활용해 우주선의 이동 속도에 따라 엔진 사운드가 적용되도록 할 것입니다. 앞에서와 동일하게 meta 사운드 소스를 하나 추가하고 파일 이름을 ms underscore spaceship underscore engine underscore main이라고 하였습니다. 기본 meta 사운드에서 출력 포맷을 스테레오로 바꿔주겠습니다. 이 엔진 사운드는 플레이어용 우주선에 사용되므로 스테레오로 설정하는 것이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one-shot 인터페이스를 삭제해 보겠습니다. 방금 보신 것과 같이 그 one-shot 인터페이스를 삭제하면 완료 시 아웃풋 노드도 삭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번 영상에서는 meta 사운드 인터페이스 자체는 다루지 않겠지만 어, 중요한 부분이니까 살짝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One-shot 인터페이스는 기본값으로 포함되었으며 완료 시 출력이 기본으로 있는 이유기도 합니다. 이를 제거하면 완료 시 출력도 함께 사라집니다. 이렇게 하면 runtime에서 이 meta sound와 그에 연결된 오디오 component의 stop 명령을 수동으로 관리하겠다는 것을 암시하는데요. 즉, 해당 오디오 component에 대해 stop 함수를 명시적으로 호출하지 않으면 실제로 소리가 나지 않는 상황에서도 meta sound는 계속 재생 상태로 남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작업을 하지 않으면 게임에서 무한 재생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meta sound를 재생 중인 오디오 component에 대한 참조를 잃어버리면 메모리 누수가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meta sound를 게임에 구현할 때는 오디오 component의 적절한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이 meta sound의 로직을 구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변수를 하나 생성해 두었는데요. 이 변수는 wave asset을 가져올 수 있는 배열 변수로서 제가 필요할 때 사용하기 위해 사운드 asset들을 하나씩 입력해 두었습니다. 하나씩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를 가지고 왔고요. 제가 필요한 인덱스를 가져다가 해당 사운드를 wave player에 전달하기 위해서 이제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 다음 wave player 함수를 불러와 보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가져온 변수에서 필요한 인덱스를 가져올 건데요. get을 활용해서 구하기 함수를 가져오면 인덱스 영 번에 있는 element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즉, 해당 변수에서 첫 번째 사운드, 이 사운드가 되겠죠. 그래서 재생시 노드에서 플레이를 출력합니다. 이 작업을 여러 번 해주겠습니다. 제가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 wave player에서 원하는 인덱스의 element를 가져와 가지고 wave asset을 출력하도록 했는데요. 이때 중요한 것은 엔진 사운드이다 보니까 각 엔진 사운드는 모두 루프로 재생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루프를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부터 좀 중요한데요. 저희가 만든 다섯 개 웨이브 플레이어의 사운드들을 서로 blending 되도록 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첫 번째 웨이브 플레이에서, 플레이에서 나오는 어, out left와 right 시그널과 두 번째 웨이브 플레이에서 나오는 out left right, right 시그널을 서로 crossfade 되도록 할 것입니다. Crossfade는 crossfade 노드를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저는 두 개의 crossfade 노드를 활용할 거고요. 이걸 복사해서 각각 out right에는 두 번째 crossfade의 영 번, out left는 첫 번째 crossfade의 영 번, 그 다음 두 번째 웨이브 플레이에서는 각각 일 번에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입력되는 crossfade의 value에 따라서 영 번 입력과 일 번 입력 사이에서 blending된 시그널을 이 아웃풋 시그널로 전달하게 됩니다. 이제 메타사운드 외부의 게임 플레이 데이터로 crossfade 값을 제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float 타입 입력을 하나 만들고 이름을 스피드로 지정하겠습니다. 디테일 패널에서 이 입력의 범위를 영에서 백으로 설정합니다. 그 다음 스피드를 그래프로 드래그해 crossfade 값에 연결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crossfade 노드의 유효 숫자 범위가 입력 개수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입력이 두 개라면 영 이상 일 이하의 값을 전달해야 합니다. 만약에 입력이 세 개라면 영 이상 이 이하 이런 식으로 늘어납니다. 즉 우리가 만든 스피드 입력값의 범위가 crossfade가 요구하는 범위와 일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스피드 입력 범위를 영에서 일로 다시 설정할 수도 있지만 그 경우 일을 초과하는 값은 일로 영 미만의 값은 영으로 clamping 됩니다. 우주선의 실제 속도값 영에서 백 사이의 값을 받을 예정이므로 이 값을 우리가 원하는 숫자 범위로 변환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map range 노드를 사용하겠습니다. Map range 노드를 생성한 뒤 스피드 입력값을 입력핀에 연결합니다. In range A와 in range B는 입력으로 받은 숫자의 하한값과 상한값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in range A는 영, in range B는 백으로 설정합니다.
다음으로 변환할 출력 범위 out range를 설정해야 합니다. 현재 사용 중인 crossfade 노드는 영에서 일 사이의 숫자를 필요로 하므로 out range A와 B의 기본값을 각각 영과 일로 유지하겠습니다. 즉, 입력값이 영이면 출력도 영, 입력값이 백이면 출력은 일이 됩니다. 그리고 그 사이의 입력값은 in range A와 B 차이에 비례하여 out range A와 B 사이의 값으로 변환되어 출력합니다. 이제 crossfade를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스피드 입력 노드 값을 조정하면 즉각적으로 사운드의 변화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interp to 노드를 스피드 입력과 map range 노드 사이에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 interp to는 이전 입력값에서 현재 입력값으로 시간에 따라 점진적이고 연속적으로 변화되도록 합니다. 이 interp to를 사용하지 않으면 runtime에서 값이 discrete하게 변화되기 때문에 특히 입력값이 급격하게 바뀌거나 불규칙한 경우 사운드 전환이 부자연스럽게 들리게 됩니다. Interp to 노드에는 두 개의 입력이 있습니다. 하나는 target value고 다른 하나는 interp time입니다. Interp time은 변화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아웃풋을 통해 이렇게 점진적으로 변화된 값이 전달됩니다. 이제 crossfade의 동작을 확인했으니 우리가 원하는 전체 기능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crossfade 노드를 메타사운드의 오디오 출력과 연결 해제하겠습니다. 그리고 연쇄적으로 crossfade가 일어날 수 있도록 crossfade 노드를 계속 연쇄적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혹시 왜 이렇게 crossfade 노드들을 연쇄적으로 연결하는지 혹은 왜 단순히 입력이 더 많은 crossfade 노드 하나만 사용하지는 않는지 궁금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각 crossfade가 서로 다른 비균등한 범위에서 교차되도록 만들기 위함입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보듯이 제가 스피드에 따라 각 사운드들이 비균등하게 교차되도록 배치한 것입니다. 이러면 원하는 대로 사운드를 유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에 crossfade를 다섯 개 입력으로 하나로 만든 후 연결해 주었을 때 어떻게 사운드가 구성되는지 그림으로 표현해 봤습니다. 이렇게 균등하게 범위가 지정되어서 사운드가 출력되게 됩니다. 그럼 사운드 디자이너가 원하는 대로 유연한 사운드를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만들어 온 엔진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실제로 게임에서 구현된 엔진 사운드는 훨씬 더 많은 layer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엔진 사운드의 전체 구성인데요. 메인 사운드를 토대로 granular 사운드, 제트 사운드, 추가되는 element 사운드 등등 많은 layer들이 추가되어서 최종적으로 이런 사운드를 출력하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본적인 메타사운드 활용 방법과 웨이브 파일과 메타사운드를 이용하여 외부 입력값에 따라 변하는 사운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in-game에서 비피를 이용해서 이 메타사운드를 컨트롤하는 방법과 메타사운드의 custom node를 활용한 디에스피 processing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